가자, 가자, 가자. 어떻게 산책 즐거웠어? 잘 자고 일어나서 그냥, 맑은 공기 마시면서 산책도 한번 탁 하고, 엉아가 만들어준 밥 딱 먹고, 아주 요새 생활이 아주 여유로워. 응? 생활이 여유로워, 순돌이 아주. 응? 목욕도 개운하게 하고 아주 그냥 너무 개운하지? 지금 바람도 선선하니 그냥 이제 그냥 누우면 싹 잠이 올 것 같지? 응? 너무 좋지? 아주 그냥 잘하라고 엉아한테. 알았어? 엉아한테 승질내지 말고 잘하라고. 뽀뽀. 뽀뽀도 빡빡하고. 뽀뽀. 뽀뽀. 적극적으로 하란 말이야. 응? 잘했어. 잘했어. 오늘도 저 호두랑 땅콩 그냥 신경 쓰느라고 그냥 잘했어. 잘했어, 순돌이. 특별히 너에게 장난감을 하사하마. 자, 치실을 갖고 놀 수 있는 시간을 주마. 어금니로 저 잘 빼라고. 저 이 사이에 낀 거 닭고기, 당근 이런 거 잘 빼라고. 알겠어? 아이구야, 누워서 트림까지 하고. 알겠어?